오늘 아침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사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사십구 장 십사 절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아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이는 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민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이 멀리 떠날 것이니라. 자식을 잃었을 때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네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그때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혀 유리하였거늘 이들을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남았거늘 이들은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뭇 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왕들은 네 양부가 되며 왕비들은 네 유모가 될 것이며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내게 절하고 내 발의 티끌을 핥을 것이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나를 바라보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떻게 도로 빼앗으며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건져낼 수 있으랴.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두려운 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내가 구원할 것임이라. 내가 너를 억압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살을 먹게 하며 새술에 취함같이 자기의 피에 취하게 하리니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네 구원자요 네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아멘.
본문 십사 절에서의 시작, 시온이 무엇이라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라고 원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선지자 이사야의 입으로 결코 그러한 일이 일어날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이름이라고 한다면 엄마, 어머니겠지요. 한 번이라도 그 젖먹이를 가슴에 품은 어미가 어떻게 그 아이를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간혹 악한 부모는 그렇게 할지도 모르겠지만은 하나님은 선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 결코 사랑하는 그 아이를 잊지 않으신다. 혹 그러한 일이 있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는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결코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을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죠. 다음으로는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비유적인 표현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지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보셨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 새기다라는 단어가 그냥 단회적인 그냥 새김이 아니라 그냥 볼펜 가지고 쓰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영구적인 새김입니다. 한번 새기면 지워지지 않는 그런 단어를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당시 상황은 좀 다릅니다. 실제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 종이나 조, 아, 종의 손이나 팔 등에 주인의 이름을 새겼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소유를 써놓는 것이죠. 흔히 생각하면은 아이들의 학용품의 이름을 쓰듯이 그 당시에는 종이 하나의 물건으로 취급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신의 물건에 표하듯이 새겼는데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종의 이름 이스라엘을 새겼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모든 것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세상은 그렇게 물건으로서 종을 대하지만은 하나님은 사랑으로서 하나님의 종인 이스라엘을 대한다라는 겁니다. 잊지 않기 위해서.
이어 선지자 이사야는 십육 절 하반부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성벽을 가까이 두고 계셨다라고 말씀하지요. 곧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성벽을 늘 지켜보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허물어진 성벽을 세우실 것을 미리 암시하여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 이 성벽은 바로 느헤미야 때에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때에는 이스라엘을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다 떠나가게 되고 이스라엘을 회복하게 하는 자들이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곧 스룹바벨, 에스라, 느헤미야 등 하나님의 사람들이 돌아오죠. 귀향민들입니다. 하나님은 이 귀향민들을 통해서, 이 귀한 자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것을 미리 이사야에게 예언케 하신 것이죠. 이제 그 땅은 회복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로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보시면 얼마나 사람들이 많아지는지 땅이 부족할 정도에 이른다라고 합니다. 시온이 의인화되어서 표현되는데 이십일 절 말씀이 참 재미있지요. 함께 한번 보실까요? 그때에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혀 유리하였거늘 이들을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남았거늘 이들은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시온은 그저 기쁘기만 한 것이죠. 자신이 낳은 아이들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녀를 어머니라 부르고 찾아와서 기쁨으로 그곳에서 섬기는 모습에 그저 싱글벙글하고 있는, 춤을 추고 있는 이 시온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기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황당한 시온에 대해서 하나님은 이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일어난 일임을 밝히시죠. 이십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왕들은 네 양부가 되며 왕비들은 네 유모가 될 것이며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내게 절하고 내 발의 티끌을 핥을 것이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이제 상황이 완전히 역전된 것이죠. 그들이 종처럼 시온을 섬기게 됩니다. 그때 시온이 무엇을 깨닫는가? 바로 여호와를 알게 된다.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된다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된다. 그렇게 깨닫는 자들에게 주시는 은혜, 바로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이것이 승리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은혜라는 것이죠. 이제 시온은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일을 위해서 반드시 있어야 하는 것, 바로 시온을 위협하는 적들이 파괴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무너져 내려야 합니다. 시온의 대적자들이 사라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적들에게 잡힌 이스라엘을 포로로 오히려 빼앗아, 빼앗아 오신다. 그들이 빼앗아간 전리품도 모두 다시 가지고 온다라고 말씀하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그 권위로 그분의 백성을 그 땅에서 이끌어내신다. 이 일이 이십육 절에 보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를 억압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살을 먹게 하며 새술에 취함같이 자기의 피에 취하게 하리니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네 구원자요 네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어떻게 이 일이 일어난다고 말씀합니까? 서로 자멸하게 하신다. 스스로 무너지게 하신다. 악인들이 스스로 다투다가 사라지게 하신다. 곧 다른 힘을 빌어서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신다. 다른 것으로 그것들을 밀어버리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신다. 사랑하는 흥덕향상교회 성도님들, 시온은 가만히 아주 기쁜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시온은 아무것도 하는 것이 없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가장 아름답게 시온을 회복하십니다. 시온은 자신을 버렸다고, 자신을 잊었다고 하나님은 원망했지만 하나님은 시온을 젖먹이를 아는 어미와 같이 손바닥에 새긴 이름같이 귀하게 여기시며 그 성벽에서 눈을 한 번도 돌리지 않으시고 잊지 않으시고 그 땅을 회복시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인생의 연약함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나타나는 장면이죠. 이 땅에서 시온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 수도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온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통치 수도인 교회가 그 역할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대적들이 우리의 앞을 가로막기도 하고 무너뜨리는 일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무엇을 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시는 이 시온에 수치를 허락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러나 전제가 있습니다. 바로 시온이 여호와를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신앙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진정으로 이러한 고백을 할 때 우리의 원수들이 자멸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대적자들이 스스로 무너져 내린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을 향한 원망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은 여호와를 우리가 간직하고 있다라는 신앙을 회복할 때입니다. 그 신앙이 어떻게 회복되느냐? 바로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을 고백할 때입니다. 교회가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지상 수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시온, 이 수도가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 그것은 이 땅에 참된 왕이 누구신지에 대한 이해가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전에 먼저 선행되어야 할 것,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전제로 한다라면 우리의 교회는 다시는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되지 않을 때 어떻게 되어 왔습니까? 교회의 머리가 무너져 내리고 교회의 머리를 향해서 원망을 하고 스스로 머리가 되고자 하는 자들로 가득하여지고, 그렇게 교회가, 한국 교회가 많은 질타를 받게 되고 수치를 당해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만히 여호와를 높이면, 가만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면 오늘 말씀처럼 시온이 기쁘게 즐겁게 춤을 추듯 그 일을 하면 교회는 그저 행복하고 교회에 하나님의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열방이 교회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수치가 아니라 영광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니 우리가 교회의 머리신 예수님을 기억하면서 항상 기쁨과 감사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가장 아름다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그리고 한국 교회를, 그리고 온 세계에 흩어진 하나님의 모든 교회를 회복하시고 존귀하게 다시 세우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바라고 이곳에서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높이게 하여 주옵소서. 여호와를 인정하고 고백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유익과 나의 생각만 가득한 교회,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을 부정하고 자기가 머리가 되려고 하는 그런 어리석음이 가득한 교회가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삼위 하나님을 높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이런 기도가 가득하고 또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쓰임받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시며 스스로 자존하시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천지의 주재이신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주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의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렇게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며 함께 주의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생명의 하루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게으르지 않게 하시고 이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쓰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진실하게 행하며 주님의 이름을 진실로 믿을 때 우리 주님께서 살아계심을 나타내시고 다시는 우리에게 수치가 임하지 않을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또한 이러한 삶의 고백이 진실하게 하여 주시고 주께서 친히 우리의 고백을 지켜주시고 과거 이스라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동일하게 우리에게 내려 주시옵소서. 바랍고 원하옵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기셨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연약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온전히 마음에 새기지 못하고 살아가는 존재들이지만은 주님은 완전하시니 우리를 온전히 붙잡으시고 새기시고 어미같이 품에 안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새겨진 이름을 결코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우리 스스로 이룬 승리로 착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승리를 늘 고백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합니다. 이 한 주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시고 감사가 넘치고 찬양이 넘치는 한 주가 되게 하시며 병상에 누운 자가 일으킴을 받고 치유함을 누리고 마음의 불편함이 아픔이 있는 자가 치유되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불신 가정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가 이루어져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한 날이 속히 오게 되는 그러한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오늘 우리 청년부가 또 수련회 장소에 잠시 방문하여서 또 여러 가지 수련회 일정들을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오고 가는 차편을 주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또 오고 가는 차편 가운데 귀한 교제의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운전하는 모든 성도들의 운전대를 붙잡으시고 주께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생업을 지키시어 들어가거나 나가거나 주의 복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해드립니다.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